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카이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해볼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집 탈출이라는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탈출맵 7 집 탈출, 제작자 조각귤, 규칙 블럭 부수지 말아요. 치트 쓰지 말아요. 난이도는 평화로움. 시작하시기 전에 꼭 침대에 누웠다가 일어나 주세요. 그럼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. 빨리 자자. 재밌게 잤습니다. 네. 내가 눈을 떴을 때 나는 이상한 곳에 있었다. 나는 누군가의 집 안에 있는 것이 분명하다. 나는 이 방에서 나가려고 했지만 문은 잠겨있다. 이곳에서 탈출해야만 한다. 문이 잠겨있다. 뭔가 이런 데를 다 찾아봐야 돼. 안 찾아보면 죽는단 말이야. 없고 이런 거 가져가자. 파란 컬러. 딱 봐도 여기 길이 있을 것 같은데. 봐. 이런 비밀 장소가 있었다니. 일단 방에서 나오긴 했지만 이곳은 어디지? 거실인가? 거실에도 문이 있지만 밖에서 잠궈 놓은 것 같다. 이번에도 나갈 방법을 찾아야겠다. 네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너무 쉽게 탈출. 드디어 나왔다. 이곳은 복도인 것 같은데 이곳에도 방이 많아 보인다. 내 왼쪽에 있는 문은 현관은 맞는 것 같지만 역시 열쇠가 필요하다. 이 집 주위에 방을 뒤져서 열쇠를 찾아볼까? 부엌. 여기가 부엌. 조금 으스스하네. 찾을 거 찾고 빨리 나가야겠다. 당신 열쇠. 어, 돼지고기? 아니, 김치가! 어쨌든 이걸 얻었으니까 빨리 나가죠. 근데 뭐야? 거미줄 찐득이다. 화장실 열쇠죠? 방. 여긴 아예 문을 잠궈놨네. 날 가두려고 한 걸까? 누가 그런 짓을 한 거지? 화장실.
역시 누군가 날 고의적으로 가둔 게 분명해. 화장실까지 잠그어져 있고. 뭐야 이거. 내가 가는 곳에 다 열쇠가 있어. 편집에서 수색을 해야지. 됐고. 응가 말이오! 응가! 부직! 응가다. 응가를 닦자. 쓱싹. 쓱싹 쓱싹. 됐다. 화장실에서는 열쇠 같은 걸 찾기 어려울 것 같은데 자세히 살펴보자는 게 뭐야? 뭐야. 탈출할 수가 없다. 망했어. 탈출할 수가 없어. 여기 레버가 있네. 클래스 안방. 이곳은 왜 이리 정신없지? 전등이 나가서 자꾸만 깜빡거린다. 얼른 찾고 가고 싶다. 수색, 수색, 수색. 없고. 케이크는 왜 있는 건지 모르겠고. 옷은 없고. 곰팡이 낀 맛있는 케이크들이 많네요. 네, 마지막으로 여기를 살펴볼까요? 설마? 이곳은 뭐지? 책상에 뭔 일기가 적혀있네. 결국 나는 아이를 방에 가두고 모든 문을 잠궜다. 열쇠는 내가 알기 쉬운 곳에만 두고 나서 아들에게 아침마다 백화점에서 샀던 케이크와 수돗물을 준다. 부엌에서 요리도 안 한 지 오래라서 거미줄도 많다. 오늘은 오랜만에 시내로 가서 요리 재료를 산 뒤 요리를 해줘야겠다. 물론 문은 다 잠그고 안방에 불이 나갔었지. 전구 사야 되고 아마 칼도 녹이 쓸었을 테니 다 사러 가야겠다. 엄마의 일기. 남편과 싸우고 나서 나는 내 아들을 데리고 이 집으로 왔다. 매일 술만 먹는 남편이 없으니 행복할 것 같았다. 하지만 이곳에 온 뒤로 아들은 매일 아침이면 모든 일들을 잊어버려서 자꾸만 이 집을 탈출하려고 했다. 이게 설마 끝?
엄마의 일기를 읽고 나서 읽어주세요. 이게 뭐지, 아들? 엄마, 나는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데. 나는 이 집 안 아들이 아닌 것 같다. 기억이 아예 나지 않고. 아무튼 이제 나갈 수 있다. 얼른 현관으로 가서 문을 열자. 엄마 일기를 읽고 나서 왼쪽부터 읽어주세요. 숨겨진 스토리. 아, 뭐냐? 아, 아, 오? 현관 열쇠. 아, 오, 나온다, 나온다. 아, 안 나오는 줄 알았어. 아들 걸레로 피 좀 닦아요. <laughs> 피 좀 닦거나. 빨리 나가줘. 너무 답답했어. 아, 헉, 드디어 밖으로 나왔어. 도대체 저 집은 뭐였을까? 집에서 나오긴 했는데 이제 뭘 해야 하는 거지? 그리고 뭔가 찝찝한 걸. 그러고 보니 내 집은 어디지? 애초에 나한테 집이 있었나? 모르겠어. 아무 기억이 안 나. 일단은 계속 가자. 새로운 삶. 후기방. 재밌게 플레이하셨나요? 처음에는 그냥 탈출맵을 하려는데 어쩌다 보니 스토리도 들어가게 되었네요. 안방에서 잘 찾아보시면 스토리방이 있습니다. 너무 길어서 좀 지루하실 수 있지만요. 그래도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작자 조각귤. 만난 시간 4시간. 클리어 기념 선물 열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안녕!